긍휼을 실천할 때 행복하다. 지난주 목요일에 방송된 MBC 스페셜 드라마 너를 만났다라는 이 영상이 큰 화제를 우리에게 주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중에도 많이들 봤을 겁니다. 내 아이의 엄마였던 장지성 씨가 3년 전 가을에 7살 됐던 딸 나연이를 떠나보내야 했던 것이죠. 그저 감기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혈액암 종류인 이 혈구탐식성 림프 조직구증이라는 이 난치병에 걸린 것이었습니다. 그래서요, 병이 발병되고 한 달도 살지 못해서 그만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그녀의 어머니는 한 가지 바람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하루만이라도 더 딸을 다시 만났으면 좋겠다. 하루만이라도 더, 한 번만이라도 꿈속에서라도 만났으면 좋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만나서 정말 딸이 좋아했던 미역국을 끓여주고 싶었고, 나는 너를 한 번도 잊어본 적이 없다, 이렇게 고백하고 싶었다고 합니다. 실제적으로는 아니지만 우리가 VR이라 그러죠. 가상현실에서 이 죽은 나연이를 이 장지성 씨가 다시 만나게 됐습니다. 딸을 다시 만난 엄마의 모습을 이 방송을 통해서 시청자들이 보고 뜨거운 반응을 일으켰는데요. 유튜브에 보니까요, 무려 1,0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 영상을 봤다라고 합니다. 물론 보신 분도 있겠지만 우리 잠시 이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영상을 여러 번째 보고 있는데 볼 때마다 감동이 좀 있네요. 근데 잔잔한 감동 정도가 아니라 영상을 보면서 마음이 아픈 이유가 뭘까요? 나도 모르는 사람이고 나와 관련도 없는 사람인데 불구하고 우리가 마음이 아파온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우리 안에 긍휼이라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1장에 보면 예수님께서요, 가까이 지내던 어쩌면 가족 이상으로 가까웠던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은 바로 가지 않으시고 죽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움직이셨죠. 살리시기 위해 장례식장에 방문하셨던 것입니다. 늦게 가셨던 것이죠. 그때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감정의 변화가 성경에 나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요한복음 11장 33절에서 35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보시고 심령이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이르시되 그를 어디 두었느냐 이르되 주여 와서 보옵소서 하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아멘. 자신을 보자마자 마리아란 여인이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왔던 동료들도 함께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도 그만 감춰뒀던 그 마음의 감정이 터지기 시작한 겁니다. 너무 괴롭고 아파서 예수님도 우셨습니다.
뭐 이걸 흉내낼 수가 없겠지만 이 원어를 보니까 통곡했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마음속 깊이 아픔을 꾹 참고 눈물로 말씀하셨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악착같이 참았지만 예수님도 눈물을 참지 못했다라는 거죠. 누가복음 7장에 가면은 나인성에 예수님이 방문합니다. 예수님께서 통곡하시는 한 과부를 보시는데 그것을 보면서 예수님의 감정이 또한 나옵니다. 누가복음 7장 13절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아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남편은 언제 죽었는지도 모르겠지만 하나밖에 없었던 아들이 죽은 것입니다. 여기서 불쌍히 여기다라는 원어를 살펴보면요, 이 원어의 의미가 이 장이 뒤틀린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정도로 예수님의 마음이 너무 아프셨다라는 겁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나사로의 죽음 때문에 흐느껴 우셨고 나인성의 한 과부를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아파하셨을까요? 바로 긍휼의 마음 때문이죠. 긍휼의 마음. 그런데요, 긍휼은요, 아파하는 마음 상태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긍휼이라는 말을 썼을 때, 특별히 오늘 우리가 방금 읽었던 마태복음 5장 7절에 긍휼이라는 단어는요, 엘레오스라는 단어인데요, 이거는 감정만이 아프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단순히 감정으로 아파하다라는 뜻이 아니라 그 사람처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입장에서 보고, 그 사람의 입장에서 듣고, 그 사람의 입장에서 말하고 행동하는 것, 그래서 그 사람의 입장, 그 사람이 필요로 하는 것을 도와주는 것, 그것이 바로 긍휼이라는 것이죠. 다른 말로 하면 동일시 된다라는 겁니다. 그 사람과 내가 똑같이 동일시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이 땅의 공생애 기간 동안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사역하셨습니다. 사실요, 예수님은 이 땅에 사시면서 긍휼의 상태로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 전부터입니다. 무슨 뜻이냐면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던 것, 이것을 우리가 성육신이라고 하지요. 이 성육신 자체가 사실은 긍휼입니다. 우리 빌립보서 2장 6절 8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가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죄 가운데 빠져있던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너무 마음이 안타까웠습니다. 긍휼히 여기신 것이지요. 그런데 마음이 안타까운 감정 이입만 하나님이 하신 게 아닙니다. 그랬다면 하나님은 굳이 예수님으로 이 땅에 오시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 아파하는 마음에서 그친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그 죄의 문제를, 그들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을까? 행동으로 직접 동일시한 것입니다.
조금 전에 읽었던 우리가 자기를 비우다라는 게 바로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사람의 눈높이를 맞춰주신 것입니다. 어른이 아이의 눈높이를 맞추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허리를 숙여야 되는 것입니다. 무릎을 꿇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아이와 같이 똑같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이가 있는 세계로 내려와서 그 아이의 시선에서 동일시 될 때 그것이 바로 긍휼의 마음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긍휼은 이 땅에 오시기 전부터 시작이 되셨고 이 땅의 공생애 기간에도 긍휼을 나타내 보이셨고 뿐만 아니라 죄로 인해 사람이 죽어야 했던 그 십자가에서 대속제물로 예수님이 대신하여 죽기까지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삶 전체가 바로 긍휼이었다라는 것이죠. 산상수훈을 통해 예수님은 자신의 성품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8가지의 팔복은 제가 첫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모든 복마다 하나님의 성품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우리가 말하고 있는 긍휼에 대한 성품 역시도 예수님의 성품인 것이지요. 긍휼히 여긴 자가 참으로 행복하다라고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긍휼을 베푸는 삶이 행복할까요? 7절 하반절의 말씀에 긍휼을 베푸는 자들에게 베푸는 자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지금 이 시대나 예수님이 살았던 그 당시나 긍휼 없는 시대는 동일합니다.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은요, 선민이라고 해서 하나님의 백성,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해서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요, 하나님이 분명히 하나님을 사랑하듯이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을 구약의 율법으로도 말씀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요, 누군가에게 긍휼을 베푸는 것에 굉장히 인색했습니다. 강도 만난 사람이 있었지만 율법을 핑계로 제사장도 레위인도 돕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개만도 못한 이방인이라고 천하게 취급하던 사마리아인이 그들의 진정한 긍휼을 베푸는 이웃이 됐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유대인들은요, 지금 내 앞에서 사람이 죽어가고 있는데 오늘 안식일이네? 돕질 않습니다. 노부모를 학대하면서도 성전에 가면 헌금만 내면 하나님이 용서해 주신다라는 이들은요, 잘못된 왜곡된 신앙 속에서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긍휼 없는 그 당시의 삶과 또 왜곡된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을 향해서 긍휼의 삶을 살라라고 선포하고 계신 겁니다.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에게 감정뿐만 아니라 행동으로부터 긍휼히 여기는 것은 쉬운 것이 아니죠. 여러분, 누군가를 돕는다 참 쉬울까요? 한두 번 돕는 거 쉬울 수 있습니다. 함께 아파하고 도와주는 일이 한두 번이면 가족도 힘든데 모르는 사람이라면, 그것이 남이라면 얼마나 힘들까요?
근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힘들고 어렵고 안 되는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절대로 할 수 없는 것을 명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명령하셨다면 하나님은 그 상황과 환경을 이미 조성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향해서 홍해를 가르라고 하셨습니다. 모세의 지팡이를 들고 홍해를 향해서 손을 뻗었을 때 홍해가 갈라지는 겁니다. 무슨 뜻입니까? 이미 하나님은 홍해를 가르실 계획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요단강도 똑같습니다. 창일했던 요단강을 마르게 하실 하나님의 계획이 이미 있으셨기 때문에 여호수아를 통해서 제사장들이 먼저 발로 그 요단강에 믿음으로 발걸음을 내디으라고 말씀하신 거죠. 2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주려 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이미 먹이실 계획을 갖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주라. 불가능하다라고 사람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 다시 말해 긍휼을 베푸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이미 하나님이 능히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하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성경은 감당할 시험밖에 허락지 않으셨고 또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긍휼의 삶을 실천하라고 하시는지 그 이유를 몇 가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우리가 먼저 긍휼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없는 은혜, 긍휼을 베푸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은혜를 힘입어서 나눌 수 있는 위치가 그런 사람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에베소서 2장 4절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다라고 오늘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까? 풍성한데 뭐가 풍성하대요? 긍휼이 풍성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우리에게 그렇게 풍성히 넘쳤다라는 것입니다. 나를 구원하신 십자가의 사건이 바로 대표적인 사건 아니겠습니까? 십자가의 피로 나를 값없이 용서하시고 또 성령으로 인쳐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도 자녀된 특권으로서 언제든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 앞에 긍휼을 우리가 요청하면 하나님은요, 우리의 긍휼을 베풀어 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9장 15절 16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신 이유가 뭔지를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모세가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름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요, 우리를 긍휼을 베푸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는데 왜 긍휼을 베푸신대요?
이유를 모른다라고 모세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나 같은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는지, 왜 나 같은 사람을 살리시는지, 왜 나 같은 사람을 용서하시고 또 긍휼의 은혜를 베푸시는지 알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긍휼을 주세요, 긍휼을 주세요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열심히 노력하는 다른 박질하는 자도 아니라고 말합니다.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자에게. 저와 여러분들이 긍휼을 받을 조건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저 그냥 긍휼을 베풀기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순전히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순전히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노력으로 긍휼을 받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요, 긍휼을요, 구원도 자랑할 수 있는 것이 아니지만 하나님 베풀어 주신 은혜, 긍휼의 은혜도 자랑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긍휼의 은혜를 나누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영적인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심 뿐만 아니라 매 순간순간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에게 은혜가 넘쳐나는 것이죠. 시편 기자는 그 은혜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 시편 103편 3절 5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아멘. 죄를 사하셨을 뿐만 아니라 모든 병을 고치실 뿐만 아니라 생명에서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실 뿐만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삶 속에 소원을 만족하게 하신다라고 시편 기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유를 모릅니다. 그 이유를 알 수 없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그저 하나님 앞에 값없이 받은 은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팔복의 말씀은 예수님의 성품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예수님은 그 성품을 닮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라고 말하죠. 예수님의 긍휼을 베푸신 성품을 닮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그 은혜 받은, 긍휼의 은혜를 먼저 받은 자들로서 긍휼의 은혜를 베푸는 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어서 우리가 왜 긍휼을 베풀어야 되는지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바로 긍휼을 베풀 때 행복해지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7절 말씀, 상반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아멘. 이 팔복의 기술은요, 너무 오랜만에 제가 설교해서 잊어버렸는지 모르겠지만 감탄사로 기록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 말은 이렇게 감탄적인 언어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긍휼을 베푸는 자 너는 행복한 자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긍휼을 베푸는 너는 행복한 자다.
왜 긍휼을 베푸는 자가 행복한 자일까요? 세상은요, 소유를 더 많이 가질 때 행복하다 말하지만 성경은요, 나눌 때 행복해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스위스 사회학자면서 유엔에서 일을 했던 장지글러 박사가 그의 책 탐욕의 시대라는 곳에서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매년 1,000만 명의 사람, 5세 이하의 1,000만 명의 사람이 굶주림으로 죽는다라고 합니다. 가난으로, 영양 결핍으로 죽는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이들에게는 먹을 식량이 부족해서 죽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지구상에는 모든 사람이 다 먹고 남을 만한 식량이 넘쳐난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수많은 아이들이 이렇게 죽어가는가, 굶주림으로 죽어가는가? 그것은 바로 나누지 않고 더 취하려고 하는 사람의 탐욕 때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탐욕이 이런 비극을 낳는다라는 거죠. 여러분, 돈이 많으면 나눌 수 있다 생각하지 마십시오. 골목골목 다니며 폐휴지를 주어 기부하는 할머니도 계십니다. 구두 닦는 삶을 살면서 얼마 되지 않지만 동전을 모아 기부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고사리 같은 손으로 아이들은요, 저금통에 돈을 모아 아프리카에 물이 없는 사람들에게 우물을 파주는 일에 기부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각박한 세상이지만 나눌 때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긍휼함으로 나누기 시작할 때 살맛 나는 세상이 되는 것입니다. 행복해지는 인생이 되는 것이에요. 연령마다 없다 없다 하는 이야기가 있대요. 그래서 한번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10대는 철이 없습니다. 20대는 노답, 답이 없습니다. 30대는 집이 없고, 40대는 돈이 없고, 50대는 할 일이 없고, 60대는 낙이 없고, 70대는 이가 없고, 80대는 남편이 없고, 90대는 살 시간이 없고, 100세 때는 다 필요 없다. 네. 웃자고 하는 거지만 사람이 없다 없다 하면 없는 것밖에 못 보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면서 행복한 사람이다라고 말합니다. 이미 우리가 행복한 사람이래요. 왜? 예수님으로 통해서 구원받은 자 때문에 구원받았기 때문에 행복한 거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나누고 베풀고 긍휼을 베풀기 시작하면 우리가 행복해진다라는 것입니다. 120년 전에 선교사님들이 동토의 땅, 미지의 땅, 이 조선으로 왔어요. 왜 오셨습니까? 복음을 전하러 오신 것이지요. 그 중에 26세의 미혼의 여성으로 혼자 조선에 와서 복음을 전하다가 향토병에 의해서 순교한 루비릭 핸드릭 선교사님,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분이죠. 그가 묘비에 이런 글귀를 남겼습니다. 만일 내게 1000개의 생명이 있다면 그 모든 생명을 조선을 위해 바치겠다.
여러분, 이분이 이런 고백을 남길 때 고통 속에서 불안해서 두려워서 이런 표현을 썼을까요? 그녀가 병에 걸리고 이제 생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직시하고 그의 어머니께 편지를 썼습니다. 편지의 내용 일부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머니, 저는 이곳에 작은 씨앗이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제가 씨앗이 되어 이 땅에 묻히게 되었을 때 아마 하나님의 시간이 되면 조선 땅에는 많은 꽃들이 피고 그들도 여러 나라에서 씨앗이 될 것입니다. 저는 이 땅에 심장을 묻겠습니다. 여러분, 그녀의 묘비나 그녀의 편지에서 보면 그녀의 어떤 마음에 어떤 감정이 느껴집니까? 죽음 앞에 두려움입니까? 아니요. 평안함 아닐까요? 하나님의 마음이 그녀의 마음이 되었더니 그녀의 마음이 평안해진 것입니다. 조선 사람들을 향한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이 땅에 왔습니다. 그 마음은 하나님의 주신 마음이었지요. 죽는 순간까지도 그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이 그녀 마음 가운데 깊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이 내 마음으로 전달될 때 우리의 마음에는 평안이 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이 하나 되는 것, 하나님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되는 것, 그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긍휼을 베풀 때라고 성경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긍휼을 베풀기 시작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내 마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세계 여러 각처에서 열방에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 여러분, 그들의 삶이 불행할까요? 아닙니다. 제가 만나본 선교사님들은요, 조금은 힘들 수 있지만 한결같이 행복하기 때문에 선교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역하기 때문에. 하나님 마음이 내 마음이 돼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일하니까 그들에게 긍휼의 마음으로 복을 전할 때 하나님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되어 내가 평안하고 행복해졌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긍휼을 베푸는 자여 너는 행복한 자로다. 하나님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왜 긍휼을 베풀 때, 우리가 왜 우리의 삶 안에 긍휼을 베풀어야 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긍휼을 베풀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긍휼을 베푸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긍휼을 베풀 때, 우리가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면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긍휼을 갚아주시겠다는 겁니다. 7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요. 아멘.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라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내 주변에 긍휼이 필요한 자들이 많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내가 긍휼을 나눠주기 시작하면, 긍휼을 베풀기 시작하면 그들이 나를 갚는 것이 아니라 대신하여 하나님이 나의 필요를, 나에게 긍휼을 베푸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론 이 말씀은요, 조건절이 아닙니다. 너 긍휼 베풀지 않았어? 그럼 내가 너에게 긍휼을 베풀지 않을 거야. 이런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존재 자체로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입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생각 안 하실 수 있어도 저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존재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엇을 잘해서가 아닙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연약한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서는요, 존재 자체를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재롱 부리면 하나님께서 기뻐 춤추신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의미인지 이해되시겠습니까? 우리가 존재 자체로도 하나님의 기쁨이지만 내가 누군가에게 긍휼을 베풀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기쁨이 되어서 더 큰 은혜, 더 풍성한 긍휼을 베푸신다라는 거죠. 저도요, 한 가정의 가장이고 자녀들이 있는 아버지이기 때문에 자녀들이 다 소중해요. 좀 조금 작은 것이 하나 있어도 똑같이 나눠서 주려고 합니다. 그런데 제 앞에 와서 알랑방귀 끼면서 저의 마음을 들었다 놨다 하는 아이들이 간혹 있어요. 가끔 있어요. 여러분, 그럼 제가 어떨까요? 더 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누군지는 말하진 않겠습니다. 더 주고 싶은 마음이 아버지에게 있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도 이것을 말하는 겁니다. 너가 존재 자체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지만 긍휼을 베풀기 시작할 때, 다른 누군가에게 필요를 공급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은 더 기뻐하셔서 하나님은 더 너에게 주신다라는 거지요. 내가 먼저 다른 사람에게 선을 베푸는 것, 용서를 베푸는 것 뿐만 아니라 긍휼을 베푸는 것, 하나님께서요 기뻐하시는 겁니다. 우리 누가복음 6장 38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이어서 마태복음 6장 14절 있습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려니와. 아멘. 똑같습니다. 용서하는 마음, 선을 베푸는 마음, 누군가를 아파하고 누군가를 도우려고 하는 이 긍휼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서 더 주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지요.
성경은 우리에게 영적인 원리를 한 가지 제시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더 받기 원하면 더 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긍휼을 받기 원한다라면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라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영적 원리예요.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더 큰 긍휼을 받기 원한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더 큰 은혜를 받기 원한다면 우리는 더 긍휼을 베풀어야 되는 거죠. 이제 우리는 내 주변에 긍휼을 필요로 하는 자들이 있는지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긍휼을 베풀어야 하는 현장을 마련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기간 긍휼이 필요한 자들을 찾아 나셨어요. 찾아 나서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긍휼을 필요한 자들이 있는가, 누가 있는지 우리는 찾아 나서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9장 36절에 보면은 목자 없는 양과 같이 유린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셨다라고 주님 말씀하세요. 마음이 참 안타까웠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누구를 긍휼히 여기셨습니까? 목자 없는 자같이 유린하는 자, 복음을 모르는 자, 예수님을 모르는 자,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 못하는 자. 여러분, 그들을 예수님은요, 마음 찢어지듯이 정말 창자가 뒤틀리듯이 불쌍히 여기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제일 먼저 긍휼을 베풀어야 되는 대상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내 가족 중에 예수님을 모르는 자가 있습니까? 내 형제 중에, 내 동료 중에, 내 이웃 중에 예수님을 모르는 자가 있다라면 우리는 입술을 열어서 삶의 모습을 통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긍휼을 베푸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누구에게 긍휼을 베푸셨습니까? 예수님은요, 고통 중에 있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병든 자, 몸이 불편한 자, 세상에서 천대받았던 죄인들, 가난한 자들을 예수님은요 찾아 나서셨어요. 권세자들, 유력자들을 찾아 나선 것이 아니라 소외되고 아파하는 자, 아무도 관심 갖지 않는 자들을 예수님은 찾아 나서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공동체 안에도 아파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마음이 아픈 자도 있고 몸이 아픈 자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들에게 좀 분주하다라고, 내일이 바쁘다라고 그들을 무관심 가운데 우리는 버려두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들을 찾아 나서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마음으로 그들에게 격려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을 위해서 그들의 도움이 무엇인지를 찾아 나서야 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누구에게 긍휼을 베풀어야 될까요? 예수님은요, 처음 이 땅에 오시면서까지도 우리와 똑같이 동일시하는 긍휼을 베푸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매 순간순간마다 사람을 찾아 나서시며 긍휼을 베풀으셨을 뿐만 아니라 마지막 십자가에 달리시면서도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아버지 하나님, 저들을 불쌍히 여기십시오. 뭐 하는지 모르고 저러한 일을 행하기에 불쌍히 여기십시오. 예수님은 그들을 용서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면서 우리가 누구에게 긍휼을 베풀어야 됩니까?
그것이 잘못인지 모르고 나에게 행하는, 나를 미워하고 나를 괴롭히고 나를 힘들게 하는 자, 우리는 그들을요, 예수님의 마음으로 용서의 긍휼을 베풀어야 되는 것입니다. 미숙한 아이가 잘못을 하면 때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이 되면 그럴 수 있다라는 긍휼의 마음이 우리에게 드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성품 중에 하나인 긍휼을 닮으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그 긍휼의 마음을 닮아야 합니까? 왜 우리가 그들과 똑같이 되어야 합니까? 그들의 아픔을 내 아픔으로 그들의 필요를 공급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는요, 값없는 긍휼을 이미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긍휼을 베풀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내게 전달되는 것이 바로 긍휼의 마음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긍휼을 베풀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더 긍휼을 여기시겠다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예수님의 긍휼을 닮은 긍휼을 베푸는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